내가 볼 땐 그렇게 떨어지잖아. 그러면 내가 볼 땐 누구가 아니고 우리 누구 중 누군가는 분명 배신을 할 거야.
아니 진짜 가능하다니까?
<laughs>
아니, 해보든지 그럼.
아,
<laughs>
해보고 이제 위성재가 끝났어 하는 소리가 나죠.
아니 이걸 진짜 간다고?
어?
뭐 가자는 거 아니었어? <laughs>
어? 아, 난 진짜 가도 돼. 난 할 수 있어.
아니야, 그냥 여기로 가자.
<laughs>
쫄?
쫄.
쫄았네.
아, 야, 지금, 야,
Hellpod launch suspended. Hellpods primed.
야, 지금 그러면 한번 해. 다 같이 죽자.
웃기네. 이게 진짜 백다 후회한다 우리. 이거 하자고 하는 새끼 누군지 나오라고. 형제가 개 때린다 그러면서 하는 게 눈에 선하다. 내가 마지막쯤에 하고 이제 뭐 하자고 하는 새끼 나오라고 개 때린 거.
서로 분업 잘하자고. 어? 세계 하나에 꼬라박으면 그때는.
내가 볼 땐 분업이 아니라 그거 될 것 같아. 분해 되는 거 아니야?
이제 dropship 몇 개 나오지? 두 개인가?
두 개인가 세 개 나올 때도 있는데.
어차피 우리 태어나는 방향은 다 같잖아. 방향 보는 건 영방향이잖아.
응.
내가 왼쪽 걸로 갈게.
근데 저기에 떨어진다고 해도 <laughs> 정확하게 dropship이 있는데 떨어진다 이런 그런 게 없거든 또.
컨트롤 해야지. 어?
참 어이가 없어서 진짜.
아 잠깐, 나 이거 jetpack 매면 안 되는구나. 보급팩 됐다.
이 판까지만 하고.
이 판까지만 하려고?
이거 이제 시간 보면 근데 슬슬 시간 되긴 해.
Launch initiated.
시간대도 어차피 딱 그 타이밍이니까.
응.
감독 다녀오면 새벽 5시에 깨니까 시간 조절을 항상 비몽사몽한 것 같아.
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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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.
나 맨 끝에 거.
부쉈어 부쉈어. 난 부쉈어.
어, 나 다 된 거 같은데? 야, 튀어, 튀어, 튀어.
야 잠시만. 야 튀어 튀어 튀어.
나 레이저 불렀다. 나 이럴 줄 알고 레이저, 네, 이럴 줄 알고 <laughs> 레이저 들었지.
일단 난 뒤에 숨었다. 여기 레이저 있어, 레이저. 이거 하러 오세요, 다들.
Sending in an eagle!
아이씨.
Calling down a support weapon.
어, shit. 어, 와, 와.
놀라운 사실. 어떻게든 다들 살아나가긴 했어.
아니, 이렇게 쉬운 게임을 왜 어렵게 하고 있는 거야? 어? 작전이 먹.